여호수아 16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땅을 분배받으며 제비를 뽑는군요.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었더라. 남편이 빌라 여러 채를 사고 아파트 한 채를 샀다가 날린 일이 생각납니다. 말씀과 성령이 흐르는 우리 교회로 옮기고 나서 정말 행복한 10년을 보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으니 축복이 쏟아질 줄 알았지요. 우리 아이들 예배가 개설된 주일 2부 예배를 드렸는데 교회에서 제 귀에 들리는 훈련과 봉사는 시간이 되는 대로 다 신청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가 모자란다는 광고를 하시니 교사를 신청했습니다. 우리 세훈이를 유치부에 넣고 저는 초등학교 교사를 했습니다. 아침 7시 30분에 집을 나와서 저녁 4시까지 종일 교회에 있어야 하는 저를 남편은 묵묵히 기다려 주었지만 대출받은 전셋집에 살고 있으니 늘 내 집 장만할 기회를 노리며 부동산 돌아가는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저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이 말씀을 알고 있으니 남편을 지지하는 것이 제 할 일이라 여겼고 일이 다 잘 되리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무슨 일을 하든 칭찬해 주었습니다. 종잣돈이 있으면 우리 집 한 채를 사버리면 간단한데 종잣돈이 없으니까 남편은 빌라 여러 채를 사서 거기서 조금씩 차익을 남겨 아파트 하나를 마련하는 계획을 세운 것이지요. 명의가 없으니까 언니 명의를 빌리기도 하고 정말 버리기 아까운 빌라가 나왔을 때는 시골 형님 댁에 연락해서 사라고 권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는 말씀을 믿고 남편을 응원했습니다. 그때 은평구에 살고 있는 큰 형님 댁 주변이 재개발되어 아파트 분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 지어지지도 않은 분양 지역을 가보면서 여기로 이사하면 언니와 너무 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돈을 대고 형님 명의로 아파트를 사서 그 차액을 나누기로 했는데 형님이 명의를 주장하며 소송이 걸렸습니다. 어려운 소송에서 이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민사소송은 패자가 돈을 안 주면 못 받는 것이더군요. 큰 형님을 용서하라는 제 말을 남편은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땅을 분배받듯이 화려하게 빌라와 아파트를 사보는 경험을 했으나 내 집으로 남은 것은 없고 시골 작은 형님 댁만 그 덕을 보았던 이 사건을 보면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땅을 분배하고 에브라임 산지의 세라 성읍에 거주하는 여호수아와의 차이점을 헤아려 봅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그 과정에서도 신실하게 우리 가정을 보호하셨습니다. 빌라를 샀다 팔았다를 반복할 때에도 월급을 끌어다 쓰는 일은 없었고 아파트를 날렸을 때에도 가족이 흩어져야 하는 위기 상황을 막아주셔서 우리 가족을 보호하셨습니다. 주님, 제가 세상 돌아가는 물정을 몰라서 남편을 도울 수 없었을 때에도 남편도 저도 우리 아이들도 돌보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